안녕하세요, Horror 김효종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설 잠재 실험 옵션 크래프팅 팁 영상입니다. 우리는 요즘 와드의 시대에 살고 있고 와드를 쉽게 챙기기 위해선 로우 라이프를 가는 편입니다. Low life build의 삼신기라고 한다면 갑옷의 빈혈, 신발의 산자의 마지막 걸음, 장갑의 실험 옵션입니다. 갑옷과 신발은 애초에 고유 아이템으로 붙어서 나오는 옵션이고, 장갑 실험 옵션은 각 빌드의 코어 고유 아이템에 전설 잠재로 추가 크래프팅을 통해 옮겨오는 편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 부분을 노리다 보니 현재 실험 옵션 장갑의 가격은 엄청나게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애초에 준비된 골드가 많아서 육 티, 칠 티를 노리시는 분들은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합성 가능한 오 티어 실험 옵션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위쪽에 희귀도를 고기로 선택하시고 이 아래쪽에서 오 티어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저가로 검색했을 때 현재 오십만 골드에 네 개가 올라와 있고 보통은 구십만 골드 정도 합니다. 그럼 한 단계 낮은 사 티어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사 티어는 현재 십만 골드에 올라와 있는데 보통 이 정도 가격을 합니다. 우리는 현재 돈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도박을 해볼 겁니다. 우리가 대장간에서 크래프팅을 하다 보면 완벽한 성공이라고 해서 내가 올리고 있는 옵션이 아닌 다른 옵션이 한 티어 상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노리기 위해 사 티어를 사서 마구 발라볼 겁니다. 오, 성공! 그치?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골드가 모자랄 때 해볼 만한 크래프팅 방법이었습니다. 실험 옵션뿐만 아니라 사실 여러 군데에 적용을 한다면 훨씬 넓은 폭으로 효율 있게 크래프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소개해드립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든 환영입니다.